미국 중부 대평원에서 토네이도는 드문 일이 아닙니다. 매해 1,200여 개의 토네이도가 미국을 강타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기온이 따뜻해지는 봄부터 여름 사이에 일어나는 현상으로 이번처럼 12월에 대규모 토네이도가 발생하는 일은 흔치 않습니다.
This is December. How is this happening in December? This is the kind of thing you would only see at the height of the season, March, April, May. I'd never seen anything like this this time of year.
토네이도가 만들어지려면 일단 원재료인 뇌우가 형성되어야 합니다. 지표면의 고온다습한 공기가 상공의 차갑고 건조한 공기를 만나면 천둥 번개를 동반한 뇌우가 형성됩니다. 뇌우는 수시간 동안 정체 상태를 유지하며 돌풍과 우박, 토네이도 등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즉, 토네이도가 만들어지려면 일단 고온다습한 공기와 불안정한 대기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 남부 지역의 기온은 21도에서 26도로 늦봄이나 초여름 같은 이상 고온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대기의 따뜻한 기온이 북쪽에서 내려온 한랭전선과 만나면서 토네이도가 형성되기 좋은 조건이 만들어졌습니다. 토네이도는 규모가 작고 유지 시간이 짧아 아직 연구가 부족하고 발생 원인도 불분명합니다. 따라서 지구온난화가 원인이라고 확정짓기는 힘듭니다. 하지만 이상 고온 현상이 기후 재난을 부추길 것이라는 점에는 대부분의 전문가가 동의합니다.
Pretty confident that severe thunderstorms, which tornadoes are one aspect of severe thunderstorms, that there will be more severe thunderstorms in the U.S. in the future.
미 정부는 기후 위기가 이번 토네이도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환경보호청에 조사를 요청했습니다. 월드뉴스 유진영입니다.